축가를 한 천 번 정도 한 것 같습니다. 스무 살 때 자기 형 결혼하는데 축가해 줄 수 있냐고. 김종환의 사랑을 위하여. 그 이후로 나는 축가를 해봤다 라는 이제 타이틀이 붙게 됐습니다. 근데 그 한 번이 인생을 바꿨죠. 우연히 축가를 그렇게 시작하게 되었지만 그때부터 가수라는 타이틀의 그 정체성을 조금씩 계속 가지게 됐던 것 같아요. 그 정체성이라는 것이 계속 노래를 하면서 강화가 되는 것 같습니다. 그 증거를 쌓아가는 게 습관인 것 같고요. 제임스 클리어라는 사람이 이런 말을 합니다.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지 결정해라. 그리고 작은 성공들로 그것들을 증명해라. 즉, 내가 맨날 부르짖는 거 있잖아요. 나는 서울대생이다. 먼저 정체성을 선택하고 그에 맞는 행동을 반복하면서 나는 그런 사람이야 라는 믿음들을 만들어 나간다라는 겁니다. 서울대 붙으면 그때부터 열심히 공부해야지. 살 빼고 제대로 건강한 삶을 살아야지. 부자가 되면은 책을 읽을 시간이 생기겠지. 그때 되면 기분 좋아서 새벽에 일찍 일어나겠지 라고 생각을 하면요, 시작을 전혀 못합니다. 반대인 겁니다. 그 사람이 먼저 되어야 그에 맞는 행동이 따라오고 그 결과가 쌓여서 진짜 그 사람이 된단 말이죠. 우리가 뭘 해보려고 시작을 하지만 뭐 어디서부터 어떻게 해야 될지 감도 안 잡히고 헷갈리고 너무 멀리 있는 것 같고 그래서 하다가 맙니다. 저도 똑같거든요. 건강한 삶을 살겠다고 한다면 지금 당장 헬스장을 알아보는 게 아니라 푸시업을 하는 거예요. 팔굽혀펴기를 하는 겁니다. 그것도 열 개를 한다라고 하지 마세요. 단 하나만 하면 됩니다. 딱 하나만 하겠다. 그러면 진짜로 그 사람이 되어 있을 겁니다.